자, 시즌 초에 가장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은, 신경 써야 될 것 중 하나가 뭐냐면은 힘을 한 번에 쓰면 안 됩니다. 힘을 한 번에 탁 써놓고 이제 기다리려고 한단 말이지. 그러면 안 되고, 연결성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힘을 천천히 써줘야 돼요. 에너지를 천천히 쌓아가야지 한 번에 힘을 확 준다고 해서 스키가 잘 휘어지지도 잘 돌아가지도 않습니다. 자, 가볼게요. 기초 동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힘을 한 번에 쓰는 게 아닙니다. 한 번에 힘을 꽉 꽉 쓰는 게 아니라, 자, 하나, 둘, 셋, 연결. 하나, 둘, 셋. 압력을 끝까지 가지고 있다가 연결. 하나, 둘, 셋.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야 됩니다. parallel도 마찬가지. 여기서 한 번에 힘을 확 쓰려고 하지 말고, 여기서 힘을 한 번에 확 쓰려고 하지 말고, 힘을 한 번에 여기서 확 쓰면은 그 다음에 힘쓸 구간이 없어서 여기서 가속이 나요. 이렇게 돼버리면 안 돼. 다시 여기서 힘을 한 번에 써버리면 여기서부터 힘을 쓸 수가 없어서 어떻게 더 빨라집니다. 힘을 천천히. 하나, 둘, 셋, 연결. 하나, 둘, 셋. 끝까지 가지고 있다가 연결. 하나, 둘, 셋, 연결. 하나, 둘, 셋. 카빙도 마찬가지. 여기서 힘을 한 번에 확! 확 쓰려고 하면 안 돼. 자세를 한 번에 완성시키려고 하면 안 됩니다. 천천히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연결해 줘야 됩니다. 연결. 우와! 나 방금 이 왕감자 밟고 넘어질 뻔했어.
봤어요. 당신이 더 감자같이 생겼어요.
아, 나 감자같이 생겼다고?
네.